지난주 실패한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을 재차 시도할 것으로 보입니다. 윤 전 대통령이 수감된 서울구치소 나가 있는 취재기자 전화로 연결해 보겠습니다. 아직 체포영장 집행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죠?
네, 특검 측이 이르면 오늘 윤 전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재집행에 나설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지만 서울구치소 앞에는 아직 특검 차량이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 특검이 발부받은 영장의 기한은 오는 칠 일 목요일까지입니다. 특검 측이 이번 주 초 체포영장 재집행에 나서겠다고 한 만큼 오늘 집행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. 앞서 김건희 국정농단 특검은 지난 일 일 오전 아홉 시쯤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에 돌입했습니다. 윤 전 대통령이 특검의 출석 요구에 잇따라 불응하자 체포영장을 발부받아 곧장 강제수사에 나선 겁니다. 당시 문홍주 특검보가 파견검사, 수사관들과 함께 윤 전 대통령이 있는 서울구치소를 직접 찾았습니다. 그런데 윤 전 대통령이 수의도 제대로 갖춰 입지 않은 채 체포를 완강히 거부하고 나서면서 안전사고 등을 우려한 특검팀이 약 두 시간 만에 영장 집행을 멈췄습니다. 그러나 특검은 다음번에는 물리력 행사를 포함한 체포영장 집행을 완료할 예정이라고 윤 전 대통령에게 고지했다고 밝혔습니다. 특검팀은 오늘 영장 재집행에 성공한다면 윤 전 대통령을 곧장 서울 광화문 특검 사무실로 압송해 조사에 나설 예정입니다.
직접 말씀하셨나요? 소명은 직접 하셨나요?
윤 전 대통령은 지난달 십 일 재구속된 뒤 특검 조사나 본인 재판에 출석에 계속 불응하고 있는데 오늘 처음으로 조사가 진행될지 주목됩니다.
체포영장 집행을 받으라고 지시하신 거 아니신가요?
지금까지 서울구치소에서 전해드렸습니다.